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마크의 모든 것을 작게 만드는 방법. 오늘 마크에 있는 모든 것을 작게 만들어 볼 예정인데요. 아주 신기한 데이터팩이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위해 건축해 줄 분이 필요한데 바로 건축의 달인 옆에 계신 우리 두더지 능님의 도움을 받아.
안녕하세요.
두더지세요?
네?
<laughs> 따뜻해요?
아, 여기 따뜻하고 좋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저도 한 칸 내려갈게요. 자, <laughs> 깜짝아.
저기, 어?
자, 오늘 여러분들 이 데이터팩 기대가 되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주민들도 기대가 돼가지고 다 나와있네. 그쵸? 여기 돼지들도 나와있고, 이거 좋아요 꼭 눌러줘야겠다, 여러분들.
주민, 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자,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제가 마크에 있는 것들을 작게 만드는 데이터팩이라고 했는데요. 일단은 능님
네.
여기 일로 와보세요. 자, 여기 안 그래도 좀 작은 집이긴 한데 이 집을 한번 초미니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자, 1초면 됩니다.
1초. 오, 역시 건축의 달인! 오! 아니, 잠깐만,
끝!
아, 끝이야. 오, 이 집인가요? 뒤에는 없나요?
<laughs>
<laughs> 제가 여기서 수정을 좀 해보자면은, 일단 여기 옆에 이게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미니 버전 아닐까요? 이렇게. 아이고.
아! 이거 옆에는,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건축 제자, 램램 1호.
그래요? 하고 여기 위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면 약간 미니 버전, 여러분들 약간 형 동생 느낌 나죠? 근데 여러분들, 이게 사실, 자, 제가 한번 미니 버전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애, 없애, 없애. 자, 없애고.
아, 형.
자. <laughs>
동생 없어졌네.
자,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간단합니다. 이게 하는 방법은, 자, 적용을 하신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이거 해외 제작자분이 만드신 데이터팩인데, 제가 배포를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체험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체험할 수 있도록 제가 그 링크 똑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용을 하신 후에 리로드 하시면 돼요. 1.13.1 버전으로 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활만 꺼내면 준비 끝. 초간단. 이거 하나면 초미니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저 여기 잠깐만, 요것도 한번 만들어 볼까? 미니로?
자, 둘 중에 어떤 걸로 할까요? 이거 농사.
자, 이거.
갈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쏘게 되면 여러분들, 와!
오, 뽁뽁이 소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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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laughs>
이거 미리 뽑혀있네.
물도 있어, 물. 자, 미리 이렇게 돼 있어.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섬 하나 생겼죠. 미니 섬. 이거를 똑같이 미니 버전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오.
자, 여기 있는 나무도 한번 해볼게요. 자, 나무, 얍.
옆에 누기까지? 아, 작아진다.
자, 오. 오, 자, 여러분 옆에 지금 아카시아 나무가 있었는데 이거를 한번 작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굉장히 신기하죠? 오! 우와, 모양 그대로야, 진짜. 아까랑 여러분들. 이거 길도. 와.
<laughs>
대박, 이거 한번 서보세요, 여기. 나무 옆에.
안녕하세요. 저는 거인 누기.
<laughs> 거인 누기. 못생겼어. 자, 그러면은 집을 한번 바꿔볼게요, 진짜.
아.
저희 여집 똑같은 집이니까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운데로 와서 하나, 둘, 셋. 자, 일정하게 범위가 좀 있는데요. 자, 저희는 지금 마을을 작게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슉! 압축!
오!
와, 뭐야.
우와! <laughs>
이거 문 왜 이래?
창문 이게, 자, 여러분들 이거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문이 살짝 조금 이상하죠. 이게 좀 아쉬운데 왜 그러냐면은 이게 사실 게임 모드 관전자 모드를 하게 되면은 이 모든 게 지금 아머 스탠드, 갑옷 스탠드에다가 블럭을 입힌 경우거든요. 엄청난 기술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진짜 천재 아니고서 이렇게 만들 수가 없어요. 이게 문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딱 미니 버전이죠. 똑같죠, 여러분들. 자, 그럼 이제 마크의 마을 말고도 건축물이 많잖아요, 능님.
우와.
저희 한번 찾아서 한번 그런 것들도 한번 작게 만들어 보죠.
오케이.
일단 locate.
오케이, 렉이 걸리지?
이게 살짝 좀 렉이 걸릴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다 없앨게요. 자, 죽을 겁니다, 능님.
안 돼! 여기서 이렇게 짧게. 하나!
자, 렉이 좀 풀렸네요. 자, TP 5472 100 4976 8200블록 떨어진 곳에 여기서 가장 가까운 이글루가 있다고 하네요. 오! 자, 이글루가 있는데 제가 이것도 한번, 안 그래도 이 작은 이글루 제가 더 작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글루.
이글루 옆에 저 나무도 심을까? 진짜 이거 가문비나무? 가문비나무도 한번 심어보자.
나무 너무 커서 이거.
네. 자, 어딨냐. 뼈가루. 이걸로. 자, 이것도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한번 쏴보겠습니다. 범위가 될지 모르겠어요.
오케이.
자, 이글루 모양 여러분들. 자, 여기 일단 눈은 좀 떼주고, 자, 위에 눈 쌓인 건 좀 없애드릴게요. 범위에 포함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자, 자, 좋아요. 이제 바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어디서 쏴야 될까? 여기 이쯤? 하나, 둘, 셋. 얍!
가자! 같이 작아지자!
오! 자, 나무 범위 들어왔고요.
오! 오!
오!
이글루 속으로!
<laughs> 와, 대박!
이글루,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만, 능님 밑에 뭐야?
네, 왜요?
이거 뭐야? 이 사다리.
사다리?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어?
어? 뭐야 이거 이글루 아래.
이걸로 안에 원래 이런 게 있나요, 여러분들? 나 몰랐어.
뭐? 비밀 장소!
와, 이런 게 있구나, 이글루에.
뭐야 이거?
아셨어요, 능님?
좀 방금 알았어요.
<laughs> 저도요. 막 헛했네. 올라갑시다. 일단 이글루 작아진 거 봐야 되니까. 자, 여러분들도 알고 계셨나요? 이거 댓글 남겨주시고요. 와, 일단 여러분 이글루랑 나무를 저희가 심은 나무를 정확하게 미니 버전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거 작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저희? 자, locate.
바다에 있는 거예요. 바다에 있는 거.
바다에 있는 거, 정글 피라미드는 뭐야?
정글 속에 있는 피라미드.
그런 것도 있어요?
네.
TP3200 한번 가볼게요. 6896. 정글 피라미드가 뭐지? 아, 유적. 정글 유적. 이거 한번 작게 만들어 볼까요, 저희?
오, 이거 너무 큰데?
좀 커서 다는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죽여!
자, 이거 일단 좀 나무 좀 없애고.
오, 나무 너무 많은데?
괜찮아요. 이거 빨리 없어져요. 이거 제가 건축물이 보여야 되니까.
자, 여기 없애고,
정글이라 살짝 렉이 걸립니다, 여러분들.
여기도 없애고.
자,
어우! 어우!
제가 지금 랜덤 틱 스피드를 빠르게 해놔가지고 다시 줄일게요. 자, 이쯤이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쏴보겠습니다. 범위에 다 들어올 것 같지는 않지만 사실 여기 입구가 어디야? 입구 여기구나. 입구 쪽 한번 쏴볼게요. 여기 나무만 좀 없애고.
이거 1층에 있습니다, 1층.
이글루는 진짜 신기했다, 뭔가. 이글루 그런 게 있었구나.
이글루.
자, 한번 쏴볼게요. 자, 이런 거 다 없애고, 없애주고. 자, 가운데를 조준해서, 자, 쏘겠습니다. 오, 범위 거의 한 3분의 2 정도 들어왔거든요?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디까지? 아!
와!
우리 앞부분은.
아, 잠깐만, <laughs> 덩굴이 살짝 좀 아쉽긴 하지만, 모양 그대로 미니 버전으로 바뀌었네요.
아.
좋습니다. 능님! 한번 들어와 보세요.
네?
얼굴 한번 또 보자.
어디가 입구지? 여기다.
<laughs>
<laughs>
자, 다음 거 한번 가볼게요. 자, 어? 이거 한번 가볼까?
Let's go.
TP2848 500블럭 떨어진 곳에 난파선이 있는데, 와, 이 난파선 여기 안에 이거는 좀 힘들겠는데?
이거 옆으로 누워있네.
그니까 이게 여러분 사실 물도 되긴 되거든요. 여기다 한번 폭포를 하나 살짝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 폭포를 이렇게 하나 대충 만들고 이거 쏴보겠습니다. 이걸 쏘게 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와! 이거 뭐지?
네, 왜 그러시죠? 자, 스펀지 꺼내놓고요. 자, 이 물은 없애주고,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자, 폭포 만든 거 그대로 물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저기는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바다라. 뭐 발견하셨어요, 능님?
네? 아니 그냥 뭐 이게 해초 같은 거 있어서 처음 봐서.
아, 자, 이번에는 피라미드 가볼까요? 피라미드?
피라미드 좋죠. 피라미드는 예전부터 있었던.
자, 맞다. 자, 잠깐만요. TP 4256 100 7280. 자, 여긴데 피라미드. 피라미드 있다.
물 위에 있네.
물에 있네, 진짜. 자, 아침으로 바꾸고 렉을 조금 덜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느기를 제외한 모든 거를 줄이고, 자.
아! 아!
<laughs>
이 느기를 제외한 아니에요?
자, 아니, 램램을 제외한 말을 잘못했네. 한번 쏴볼게요. 하나, 둘.
오, 안에 상자! 다 먹어!
범위가 은근 넓다.
오, 작아진다!
자, 와, 아, 이게 좀 잘려서 아쉽네. 물까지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laughs> 일로 와보세요, 능님.
<laughs>
제가 지금 생각난 게 있는데, 제가 능님 얼굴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오! 아!
제가 여기다가 이걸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부분 만들어주네, 앞부분만?
네, 앞부분만, 얼굴만.
그럼 우리 민규님도 예!
아, 저 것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석탄으로. 능님 입이, 아, 저기요. 저 얼굴도 이거예요. <laughs> 그냥 옛날 스킨으로 해버리시네. <laughs> 자, 능님 입. 이것도 한번 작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못생겼어.
같이 작게 해주세요.
네. 능님 머리카락은 없습니다.
예?
능님 머리카락은 없습니다.
아,
<laughs> 아유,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
빨간색으로.
아, 빨간색이요? 제 스킨은 빨간색이 없는데.
아! 눈이 합쳐졌어요.
됐다. 아, 저기요. 아, 뭐야. 아, 이게 뭐예요?
자, 여기 뒤에 여기 이거까지 해주세요.
진짜.
아, 이거까지 해주세요. 이거까지.
핑크색도 해야 된다고, 여기 볼따구에.
님 이거 봐주세요.
<laughs> 아, 잠깐만.
뒤에 이거까지.
나는 머리카락이 왜 없어. 잠깐만. 양털. 이걸로 하자. 양털, 양털.
아, 저기요, 저 이거 하나 아래에요. 하나 아래. 이거 이렇게. 진짜. 어?
아, 뭐야. 나 완전 못생기게 해놨어. 야, 눈이 왜 이렇게 올라갔어?
<laughs>
입이 왜 이렇게 올라갔고. 아, 잠깐만.
아, 빨리 해주세요. 아, 빨리 해주세요.
아, 요거만.
저기요. 아, 안 돼요. 이렇게 못생기게 해야죠. 못생기게. <laughs>
아,
짝눈, 짝눈.
그래. 이게 그나마 좀 낫네.
아, 왜 턱이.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아, 하트? 그럼 일단 느기 거부터 하자. 느기 거 하고. 자, 안 돼!
안 돼!
램램하고. 자, 과연? 될까? 자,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 느기.
<laughs>
아, 네가 하트 다 너한테 갔다. <laughs> 야, 나 잘렸잖아, 여기. <laughs> 야, 이거 내 옆통수!
아, 여기 있어야지.
<laughs> 자, 여러분들 얼굴도 작게 만들었고요. 하나만 더 작게 만들어 볼까요, 저희? 뭐 작게 만들어 볼까요?
아,
마녀의 집? 마녀의 집도 여기 있나? Locate. 자, 엔드 시티. 이건 뭐야? P 4416 100 7072. 이건 뭐지?
땅에 있는 거?
아, 몰라, 모르겠다. 이거 뭔지 모르겠다. 자, 여기 있다. 자, 마녀의 집 한번 가볼게요.
그건 작아요. 아주 좋아요.
딱 좋을 것 같아서. 자, 여기 있네요. 마녀도 같이 있네.
같이 작아져라.
자, 마녀도 한번 작게 한번 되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뭐야? 쏠려고 하니까 마녀 그냥 도망 나왔어. 와, 눈치 엄청 빨라.
야, 눈치 빠른.
자, 마녀의 집도 여러분들 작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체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와, 이거 엄청 작아졌는데요?
오! 와, 능이 마녀 되세요. 아유, 진짜 마녀다. 여기 창문으로 와보세요.
총을 알지?
<laughs> 여기 앞에 오른쪽, 오른쪽. 거기, 거기. <laughs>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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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마크에 있는 모든 것을 작게 만드는, 네, 데이터팩 한번 해봤는데요. 이것도 한번 해보고. 어이구야.
어이구, 어이구. 오, 이거 분해되는 게 너무 신기해. 그리고 다시 합쳐지는 게. 어?
어디 갔어?
얘 먹혔다!
어?
이게 그것 때문에 그래. 너무 많아서.
아!
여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무 쪽.
일로 가는 게 협곡인데요?
자, 여러분들, 이거는 작아지면 어떨까 궁금한 점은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적용하고 여러분들 리로드 하신 다음에 활만 꺼내서 쏘시면 돼요. 리로드 하면 아예 없어지는구나. 잠깐만, 저기 배 있다, 배. 딱 물 위에 떠있는 배. 이거 진짜 마지막으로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배!
딱이야, 딱. 근데 배가 살짝 조금 아쉽네.
아!
이게 뭐 어쩔 수 없죠. 그냥 쏴보겠습니다. 이어주세요. <laughs> 자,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
여기 한번 쏴보겠습니다.
네.
오오오.
어우, 물까지.
아, 물에는 안 되는구나.
아.
그럼 뒤쪽 해야겠네. 뒤쪽으로. 근데 배가 이렇게 돌에 바위에 이렇게 껴있네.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슈!
자, 어?
아!
왜 다 없어지지?
아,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그런가?
아, 저기요!
아, 죄송해요. 나무 한번 해볼게. 됐다. 자, 나무는 되는데.
아, 물이 안 되나.
아, 저게 살짝 오류가 걸렸었나봐요, 여러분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나머지는 여러분들 한번 체험을 해보시고요. 안 가본 데 많거든요. 저희 지옥도 안 가봤고, 엔더시티도, 엔더 세계도 안 가봤고, 여러분들 안 가본 데 되게 많은데 한번 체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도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